자, 스타트. 가자. 뜬뜬뜬뜬. Impostor가 두 명이래요. 아니, 이걸 왜 눌러져 있어 항상. 자, 좌측으로 갈색. 이게 너무 느려.
너니?
응? 됐고. 아! 와, 개빨라. 크루원이네요. 자, 갈색 아래, 갈색 아래, 보라색이 마지막 오른쪽. 나 이거 감기력이 안 좋아서 갈색이 아래 있네요.
Nope.
아니, 진짜.
Nope.
징하게 카드 묶었네. 갈색이 있고, 민트. 뭐야, 저거 왜 둘이 저렇게 있는 거야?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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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됐고. 방금? 봐줄게. 왜 안 해? 오케이. 보라색, 민트 보라색 같이 있었고. 식당이죠. 저분 잠수던데. 왜 다 나가? 꿀딸 갈비찜. 왜 빨이야?
뭔 개소리야!
아니, 그래서 뭐냐고요? 설명을 해줘. 뭘 해줘야 <laughs> 찍든 말든. 힘, 민트, 확실히. 창고에 내가 봐줘. 아니, 그래서 빨이랑 핑이랑 같이 있었는데. Thank you. 그 설명을 해줘야 알지.
오케이, impostor 한 명 잡았고. impo 한 명이죠. 이러면 천천히 해도 돼요. 일단 무조건 임무하러 갈게요. 시약이라. 아, 이거 기다려야 돼. 뭐야, 왜 안 돼? 왜? 뭐가 맞아? 뭐가? 왜? 아니, 이 방 이상하네. 아니, 이유를 설명해! 이유를 설명해봐. 그냥, 아, 나중에 기간다. 참는다. 참아. 일단 게임이 진행돼야 되니까.
장비를 정지합니다.
산소 고갈. 방금 검정이 저기로 갔으니까. 왜 안 해? 초록색. 됐고. 초록색, 보라색, 검정색, 흰색. 뭔데? 왜? 야, 초록색. 왜? 안 고쳤어, 너. 산소 고갈 떴는데 제일 먼저 와놓고 안 고치냐? 뭐가 문제야? 누가 말을 하고 있어? 뭐가 문제야? 아, 이거 망한 판. 이거 봐줄게. 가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바로 그냥 클릭만 해도 되는구나. 저놈 흰색 같은데? 한번 다시 위로 했다가 3초, 2초, 1초 땡 올라가주면 죽어있으면 흰색이 있는데 없네요. 흰색이 어디 갔을까?
초록색, 흰색 같이 다니고 있죠. 어디로 갈까? 나를 어디로 가야 될까? 초록색 한번 3초, 2초, 1초 땡. 흰색이랑 같이 있죠. 보라색 왔죠? 초록색 안 죽였죠? 파란색 여기 있고.
Run.
파란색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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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라색 아래 여기 없고 여기 없고. 뭐야, 보라색 뭐 탔어 누가? 왜? 파라고? 파란색 창고에서 봤어. 이유를 설명해. 이유를 설명을 해줘야지. 아휴, 속 터져. 하, 속 터져. 추측으로 하지 말고. 추측으로 하더라도 말이 되는 논리로 설명이 되면 해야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이 새끼들이. 아유, 그냥 흰초 보, 파 저기 갔어. 아, 보라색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흰초 오케이. 살았어. 나 산 거 같아. 흰초 계속 뭉쳐다니죠. 어, 보라색. 아니야, 아니야. 보라색 아니야. 보라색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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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보라색도. 아, 죽더라도 해. 흰초가 계속 같이 다녀. 이 둘이 같이 다녀. 그러면 둘이 친구야? 문이 닫혔나? 됐어. 흰초 파. 파란색이 처음 보이거든요. 보라색 여기 있고, 흰초, 보라색. 야, 저기로 갔으니까, 아, 뭐야, 다 여기 있네. 임무 좀 해! 아니, 임무했으면 끝났겠다. 야, 다 보인다, 다 보여. <laughs>
A few minutes later.
파란색, 보라색. 무서워. 누구야 도대체? 무기고. 드디어 떨어졌네, 둘이. 무기고.
어림도 없다.
탄소공실 둘이 있잖아. 지금 여기 둘이 있고, 탄소공실 항상 같이 다니고 둘이. 항실.
A few moments later.
초록색. 임무를 해. 게임 안 끝낼 거야? 초록색, 파란색, 흰색 여기 있고, 보라색이 죽어있다고?
파란색이네. 야, 근데 흰, 초 계속 붙어 다녔지? 파란색이 내 뒤에 있었거든? 시체 어디 있었어? 시체 어디 있었냐고? 그 뭐, 빨리 말해. 아, 속 터져. 파가 보시체 앞에 있었다고? 파란색 해, 그냥. 속 터져. 나, 해. 해. 이렇게. 투표 기기. 투표 기기. 속 터져서 못 해먹겠네. 아, 속 터져.